안녕하세요, mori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코조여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코를 마무리 지을 때 두 가지가 있는데, 첫 번째는 코를 뜨면서 한 코씩 덮어줘서 코마금을 하는 cast off가 있고, 이번에는 코를 바늘을 이용해서 꼭 조여서 동그랗게 마무리를 하는 비엔티를 해보겠습니다. 자, 목도리 같은 것들을 마무리할 땐 각이 져 있는 것들의 경우니까 대부분 코마금, cast off를 할 테고요. 모자 같은 경우 끝이 이렇게 동근 그런 것들을 마무리할 때는 비엔티라고 합니다. 실을, 바느질할 실을 어느 정도 남겨놓고 커트를 한 후에 바늘에 끼웁니다. 자, 바늘에 끼울 때에는 바늘에 실을 바늘 이렇게 해서 바늘 접어서 살살살살 이렇게 해서 딱 납작하게 접어서 빼면 요 끝이 납작해지거든요. 그거를 살짝 바늘에 밀어주듯이 끼워줍니다. 그리고 실이 나와 있는 쪽으로 바늘을 넣되 바늘이 들어가는 게 아니라 실을 바늘로 보낼 겁니다. 이렇게 한꺼번에 잘 안 보내질 테니까 이런 식으로 바늘에 있는 거를 옮겨줍니다. 자, 이렇게 다 옮겼어요. 그러면 여기서 주의하셔야 될 거, 대부분 그냥 훅 잡아 빼거든요. 근데 훅 잡아 빼는 게 아니라 여기 실을 구멍을 크게 남겨놓고 살짝 당긴 후에 요 사이로 꼭 통과를 해주셔야 돼요. 이거 맨날 까먹어요, 다들. 요 사이로 통과를 해서 이렇게 모아줘야 동그래지죠. 이렇게 동그랗게 모아줍니다. 그래서 이렇게 꼬매 내려가면 동그란 편물이 되겠죠. 근데 우리는 인형을 할 거기 때문에 인형의 이런 원형 부분에 솜을 많이 넣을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한번 이렇게 하면 살짝만 당겨도 다시 풀립니다. 그래서 이렇게 당긴 후에 살짝 펴보면 실이 이쪽에 있죠. 건너편으로 한 번 더 들어갈 겁니다. 매 코마다. 실이 이쪽에 있으면 건너편으로 제자리로 들어가면 빠지겠죠. 자, 한 번 더. 한꺼번에 안 되니까 이렇게 나눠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다 이렇게 모두 다 바늘로 끼워준 다음에 한 번 더 당기면 튼튼해진 거죠. 이렇게 해서 비엔티를 해보았습니다.